Syugaein TV 슈가파우더 슈가입니다. 자, 오늘 브롤 미스터리 세 번째 시간을 찾아왔습니다. 아무튼 지금 스프라우트가 추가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세 번째, 그 브롤스토리의 세 번째 주인공 바로 니타입니다. 일단 오늘 알아볼 것은 니타의 머리는 어떤 머리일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일단 니타는 일단 여기 머리를 묶고 있어서 대머리는 아니다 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할 수도 있겠어요. 일단 일단 세계 최초로 니타의 머리를 공개한 겁니다. 제가 일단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니타의 사진입니다. 호루스, 오케이, 호루스 보고 추가되는구만. 자, 다음 니타 모자를 벗을 때 모습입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니타. 아니, 여러분들, 니타가 드디어 모자를 벗게 되는군요. 니타의 머리는, 니타는 대머리였습니다. 머리였습니다. 아니, 내가 8살밖에 안 됐는데도 대머리라니 실화입니까? 아니, 레온이 오빠인데 또 대머리고, 레온과 니타의 가족 다 대머리 아닙니까? 얘도 대머리고, 니타도 대머리고, 레온도 대머리고, 다이노도 대머리고. 이런 애들이, 아무튼 제가 말하는 애들은 대머리에 속한 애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니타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 전에 결론을 내겠습니다. 니타의 머리는 대머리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니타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